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고뉴스입니다. 진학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올해 치러질 2025학년도 대입 수시 모집에서 11개 대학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신설했다는 소식입니다. 수시 모집에서 대부분을 차지하는 학생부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상위권 대학이 더 늘어남으로써 올해 대입 수능이 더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연세대, 고려대, 한양대, 서울시립대 등이 이에 해당하는 대학인데요. 같은 수능 최저학력 적용이어도 학교별로 다양하게 반영되는 만큼 수시 모집 요강을 더욱 꼼꼼히 살펴보아야 할 필요가 생겼습니다. 이윤서 기자가 보도합니다.
작년 연세대학교는 2024학년도 수시 학생부 교과 전형 유형 중 추천형은 1단계 교과 100%를 반영하고 2단계에서는 1단계를 바탕으로 면접 30%를 반영하여 인원을 선발하였습니다. 하지만 2025학년도는 다릅니다. 연세대학교는 같은 전형에서 2단계 면접을 폐지하고 교과 성적 100%로 변경하는 대신 수능 최저 기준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인문계열은 수능 과목 국어, 수학, 사회탐구 한 과목 중 2개 등급의 합이 4 이내여야 하며 자연계열은 국어, 수학, 과학탐구 한 과목 중 수학 포함 2개 등급의 합이 5 이내여야 합니다. 의치약학과는 국어, 수학, 과학탐구 중 2개 과목이 1등급이어야 합니다. 한편 24학년도부터 동일 전형에서 수능 최저를 도입한 고려대는 25학년도부터 7년 만에 논술 전형을 부활시키며 논술형에도 수능 최저를 적용했습니다. 경영대학의 경우 국어, 수학, 영어, 탐구 4개 등급의 합이 5 이내여야 하고 한국사가 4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경영대학 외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 과목 중 4개 등급의 합이 8 이내이고 한국사의 경우 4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저는 수시로라서 수시로 대학 갈 줄만 알고 있었거든요. 남들 정시 공부할 때 저는 수시로 대학 합격해서 집에서 배 긁으면서 유튜브 보면서 하이디라오 출라 그랬는데 뭐 이제 망한 거죠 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수능 최저를 신설한 학교도 있습니다. 원래 서울대 지역균형 전형과 고려대 학업우수 전형, 연세대, 이대 등이 학종에서 최저를 적용해왔는데 여기에 올해 서울시립대와 한양대가 새롭게 합류했습니다.
수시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학생부 교과 전형인 만큼 수시에 합격하고 나서 정시 준비를 하지 않고 탱자탱자 노는 학생들이 정말 많은데요. 서울 소재 10개 대학 중 수능 최저를 적용하지 않는 대학이 이화여대만 남았을 만큼 상위권 대학교에서 수능 최저를 중요하게 생각함으로써 2025학년도부터는 수시와 정시 모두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근데 뭐 하고 계셨어요?
저 연구하고 있었는데요.
아, 연구요? 음.
연구. 네. 의대 증원이나 무전공 선발 등의 이슈로 N수생이 늘어날 것으로 예측된 현재 수능 최저 적용까지 더해져 고3 현역들의 수능 준비에 불이 붙었습니다. 평소 내신 준비에도 힘을 쓰는 대신 수능 준비에도 틈틈이 신경 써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했습니다. 연고티비 뉴스 이윤서였습니다.
네, 끝으로 학교별로 수시 전형에 대한 최저 합격선이 모두 다르고 적용되는 전형이 다르므로 각 대학 수시 모집 요강을 꼼꼼히 확인해 보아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죄송해요.